아, 진짜 잘하는 거 맞아? 좋아하는 거지? 아, 축구 좋아하는 거 맞죠? 그냥 저 형 공 쫓아다니는 사람 같아요.
야, 아, 그림자 같아요, 그림자.
우리랑 똑같네.
우리가 저 정도면 우리는 어떻게 했냐. 아, 이거 정말.
간다. 25분에.
어? 25분에 너 나간대.
광수야, 또. 광수야, 너야. 너야, 너야, 광수야.
야, 25분에 나오라.
형, 광수형. 형, 6분 남았어. 6분, 6분.
빨리 가서 나 빨리.
어떻게 한다? 뭐야, 뭐야?
공기 선수.
야,
얘 뭐예요? 얘 뭐예요?
광수야, 뒤에 가서, 뒤에 가서.
광수 나오나 본데.
이광수 나왔어?
광수 나온다. 광수 나온다.
어디요?
광수 나온다. 광수. 광수야. 야, 형, 내가 긴장돼. 내가 긴장돼. 어떡하냐.
아, 제 머리에 저거 왜 한 거야?
누구야?
기성용.
와.
기성용인가?
지동원, 지동원.
아, 종국 형 교체.
종국 교체다. 종국아. 광수. 난 미치겠어. 내가 긴장돼. 내가 나가는 느낌이야.
아, 어떡해.
광수야.
지금 국민 여러분은 축구가 예능으로 바뀌는 그 순간을 보고 계십니다.
야, 광수가 헤딩골 넣는 거 아니야? 어?
이광수. 야, 진짜 커요. 42번 뭐야?
방금 포지션 뭐야?
광수 스트라이커 해야지. 스트라이커 들어가래, 들어가래.
오, 광수 빨라, 광수 빨라, 광수 빨라.
광수, 아니, 광수 키가 크니까 노려볼 만해.
헤딩, 헤딩. 헤딩 한 번.
야,
오빠, 근데 광수 잘해. 이게 막 잡어.
괜찮지?
잘해, 광수.
야, 광수 crouch 같아, crouch.
한 건 할 거예요.
공중볼 하나 주세요, 공중볼.
광수 헤딩골 하나 넣어라.
크라우치, 크라우치.
광수가 내 포인트 잘 잡는다. 광수가 자리를 잘 잡아.
아, 위협적이네. 아, 위협적이야.
아니, 키가 크니까 중국 선수들이 지금.
위협적이야.
오.
왔다! 왔다! 왔다!
오.
왔다! 왔다! 왔다!
야, 광수 괜찮아?
쟤는 스포츠를 해도 저런 장면이 나오냐, 어떻게.
쟤 너무 열심히 하는 거 아니야?
괜찮냐? 광수 괜찮냐? 괜찮아. 야, 형 많이 아팠어. 많이 아팠어.
에브라 잡아놓고 올려줍니다. 이광수! 네! 아! 헤딩을 노려봤었는데 키에 비해서는 높이 뜨지 못했어요. 키에 비해서는 높이 뜨지 못했어요.
모든 사람들이 지금 광수를 응원해주고 있어요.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 이거 야, 진짜 한번 넣을 것 같아, 저러다가.
왔어, 광수! 아웃! 왔어, 광수! 아웃! 왔어, 광수! 아웃! 헤딩 했는데, 야, 제대로 찼어.
위협적이야.
이거 그냥 거의 안면 수준이었어 지금.
대단한 거지.
대단해.
대단한 거야.
간다. 그렇지. 광수가 차는 거 아니야? 광수가 지금 찰라고 오는 거 아니야? 광수가 차.